네, 반갑습니다. 정책위 의장 한정애입니다. 먼저 철도 점검 작업 중에 불의의 사고로 운명을 달리하신 노동자와 유가족들께 깊은 애도를 전합니다. 정부는 사고 원인을 철저하게 규명하고 응당하게 조치를 취하도록 하여야 할 것입니다. 우리 민주당은 당정이 하나가 되어서 안전한 일터, 안전한 사회를 위해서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구윤철 경제부총리 그리고 배경훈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을 비롯해서 이른 아침부터 함께해 주신 장 차관들과 또 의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현재 우리 경제는 글로벌 경제 회복 둔화, 미국의 관세 인상, 국내 경기 둔화 등 대내외적 여건이 매우 어렵습니다. 또한 디지털과 인공지능으로의 전환, 탄소 중립 전환, 글로벌 공급망의 재편, 기술 패권 경쟁 등 산업 환경의 구조적 변화 속에서 기존의 산업이 가지고 있는 한계를 극복해야 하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대내외적 경제 파고를 넘어서 새롭게 도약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성장 동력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신성장 동력 산업의 전략적 육성은 우리에게 절실한 과제입니다. 특히 새로운 기술을 기반으로 한 미래 산업은 향후 산업 및 국가 경쟁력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난 4월 IMF 보고서에 따르면 인공지능의 기술 혁신과 확산의 기여로 전 세계 GDP가 5년간에는 2.4%, 10년간 약 4% 정도 성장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현재 AI 기술은 생성형 AI를 활용해서 지적 노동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만 물리적 AI 기반은 우리 제조산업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AI 기술 활용은 산업 전반에 걸쳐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논의할 새 정부의 경제성장 전략은 우리 경제를 혁신경제로 탈바꿈하고 지속가능한 성장의 토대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민주당은 이재명 정부의 경제성장 전략이 순항할 수 있도록 총력 지원하겠습니다. 오늘 당정 협의를 시작으로 당과 정부가 긴밀히 소통하면서 모두를 위한 성장의 길을 만들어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